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수요일이 돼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인터티비 베라노 라이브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신동훈 기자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네. 오늘은 조금 좀 목소리 톤이 좀 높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동훈 기자님 우리가 아시안컵 때 만났어요.
네네.
카타르 도하에서.
네네.
우리가 그때 한 일월?
네네.
일월 말부터 지금까지 약 두 달간을 우, <laughs> 우울한 방송만 계속 같이 했단 말이에요, 기자님.
네. 약간 울상으로. <laughs> 아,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언제쯤 우리가 밝게 웃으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늘 우리 <laughs> 방송 끝나고 돌아가면서 아, 오늘도 씁쓸하네요 이러면서 갔거든요.
네. 다음 주제는 조금 좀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오늘 딱, 아니 어제죠.
네.
딱 경기가 이, 제, 대승을 해가지고 저희 카타르 아시안컵 기자 톡방이 있거든요.
네. 네.
아까 오신 분들 거기서 이제 드디어 아시안컵 끝난 것 같다.
아. 네.
이번 대승으로 뭐 손흥민과 이강인 호응도 했고 그런 것 때문에 아시안 끝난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좀 가벼운 느낌이 오랜만에.
맞아요. 맞아요.
물론 문제는 많지 아직 좀 많긴 하지만 그래도 어제 경기만 봤을 때는 아 그래도 오랜만에 행복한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진짜 이제야 아시안컵이 끝난 느낌이 좀 들고요.
네네.
그 아시안컵의 여, 여운? 안 좋은 여운이 너무 길게 가가지고 사실 좀 힘들었죠, 최근까지.
네네. 네. 네, 맞죠. 참 우울한 일도 많고 여러 가지 문제가 뭐 선수단도 있고 약간 이런 저런 점이 많아가지고 그래도 이번에는 오늘은 조금 가볍게 좀 재밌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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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오늘 그래서 좀 밝은 분위기로 여러분께 좋은 이야기 많이 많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또 들어와 주셨는데요. 여러분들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장 먼저 들어와 주신 분 모범택시님 안녕하십니까?
네네. 안녕하십니까.
네, 감사, 반갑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작가님, 진희님, 엘리님, 강승훈님, 체리피자님. 어, 어, 일본, 일본 혹시 읽을 줄 아시나요?
아, 모릅니다. 구자 아닌가요?
어, 구, 구땡.
공 그렇게 읽는 게 아니 히라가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네.
아무튼 네 감사합니다.
어?
카이엔?
카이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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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어 할 줄 알아?
히라가나.
헉!
어,
오, 우리 피디님이 일본어 능력자이셨어요.
네 카, 카이엔 님이라고.
네, 카이엔님 반갑습니다.
네.
강승우 님도 반갑고요. 오늘 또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고 계신데 우리 체리피자님은 이강인 선수 팬이신데 오늘은 아주 행복한 하루를 보냈어요.
네.
어제 경기 이후로 계속 행복합니다. 당분간 그럴 듯이요. 라고 또 얘기를 해주셨고요.
네, 네.
맞아요. 오늘은 이강인 선수 팬분들, 또 손흥민 선수 팬분들, 대한민국 대표팀을 응원했던, 응원하는 또 많은 한국 축구 팬분들이 행복한 하루를 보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어제 그 경기를 이제 제 베라노 채널로 중계를 했는데 중계라기보다 그냥 편하게 봤어요.
네. 네.
근데 아시안컵 이후로 대한민국 대표팀 경기를 볼 때 이상하게 비장해지는 거예요.
네.
<laughs> 그 상대팀이 어떤 팀이든.
네, 제발, 제발 이번에는 좀 잘해라 이런 느낌이죠.
어, 맞아요.
맞죠?
뭔가 이 불안감이 좀 한 곳에 한켠에 자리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겨야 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막 비장하게 보는데 이번 태국과의 일 차전 홈에서 치른 경기를 보고 와, 큰일 났다.
네. 맞습니다. 네. 쉽지 않죠, 정말.
네.
네.
그 일 차전은 좀 실망스럽긴 했어요, 사실.
네네.
그래서 어제 경기 이 차전 특히나 더 비장하게 봤는데 삼 대 영 완승!
네.
드디어 무실점.
네네. 사실 이런 경기가 되게 오랜만, 너무 오랜만 같긴 해요.
맞아요.
작년에도, 마- 작년에 많았는데, 이게 정말 아시안컵이 좀 길게 느껴지다 보니까, 이렇게 삼 대 영으로 이긴 게, 물론 경기 내용이 완전히 만족스럽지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실점하지도 않고 대승을 거둔다는 게 참 의미가 있었죠.
진짜 오랜만이에요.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분도 참 좋았고요. 또 뒤에서 더 얘기를 하겠지만 손흥민 선수와 이강인 선수의 합작골도 나왔고, 그다음 뭐 조현우 선수의 엄청난 빗선방도 몇 차례 나왔고, 김민재 선수의 또 좋은 수비도 나왔고, 그 외에 다른 선수들 다 많이 뭐 역할을 해줬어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참 기분이 좋았다.
맞습니다.
그래서 어제 딱 경기 끝나고 처음 든 생각이 뭐였나요?
아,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다.
아, 아시안컵이 드디어 끝났구나.
네.
더 이상 이제 뭐 내부 문제도 그렇고, 물론 여러 가지 문제가 남아있긴 하지만, 더 이상 이렇게 당장은 그래도 적어도 유월까지는 뭐 이렇게 막 대표팀 협회가지고 이런 저런 얘기 하지 않겠구나 싶었습니다.
음. 아, 맞습니다. 네, 저도 좀 시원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네네.
그래서 오늘 이런저런 이야기 대표팀 관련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손준호 선수 이야기도 한번 저희가 나눠봐야 할 텐데 손준호 선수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한국에.
네, 네, 그 태국 사전 기자회견할 때 이게 보도가 나왔고, 아니, 나왔고 이제 대한축구의 문자로 이제 귀국했다는 보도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여러 가지 혐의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승부조작 혐의, 뭐 이런 뇌물 공여 혐의는 아직까지는 제가 파악할 수 없지만 그래도 문제가 없으니까 아마 이렇게 한국으로 도, 돌아오신 것 같아요.
네. 네.
그 문제를 다 듣, 듣고 이제 구위 라인 기재성, 김진수, 손흥민이 이렇게 반응해줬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다른 동기부여된 것 같아요.
음.
손준호 선수 귀국한 게.
네.
그러면서 좀 어떻게 될까도 이제 좀 궁금하기도 하고 대표팀 선수들이 좀 많이 응원해주니까 좀 많이 화제도 많이 됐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대표팀에 있는 친구들이 손준호 선수를 향해서 메시지를 전해줬는데, 일단 손흥민 선수가 득점 후에 카메라에 대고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그게 웰컴 백 준호라고 해줬고 약간 그 모습이 그 경기 카메 그 방송이 안 잡히니까 어떤 의미인지 몰랐는데 이게 그 딱 보 그 in-cam inside cam 본 거 딱 보고 말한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확실히 그런 면에서도 손흥민 선수가 뭐 친구기도 하지만 주장으로서 면모가 확실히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음. 맞습니다. 한때 또 이제 대표팀에서 함께했던 동료이자 친구이기 때문에 손준호 선수를 생각하면서 이제 골을 넣고 인사이드 캠에 달려와서 웰컴 백 준호를 외쳤던 또 손흥민 선수이고요.
네네. 네네.
김진수 선수도 또 얘기를 했다고요?
네, 끝나고 말한 건데 좀 이제 뭐 경기 중에서도 말을 했고요. 이제 그 아, 경기 중에 아니라 그냥 끝나고 인사이드 캠에서 말을 했고 인터뷰에서도 뭐 그 소식 듣고 눈물을 흘렸다. 왜냐면 손준호 선수랑 김진수 선수는 뭐 대표 동료이기도 하지만 전북에서 뛰기도 했고 좀 그런 면에서 조금 더 이게 마음적으로 더 끌렸을 텐데 이게 귀국을 하면서 더 이제 더 마음이 아, 좀 뭉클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더 그런 마음 숨기지도 않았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손준호 선수가 돌아왔다.
네네.
사실 아, 굉장히 오랜 기간이었죠. 한 일, 일 년 정도 됐나요?
네, 일 년 동안 됐죠.
와, 사실 처음에 이제 손준호 선수가 어, 그 중국에 억류가 돼 있다라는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이게 가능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금방 잘 나올 수 있겠거니 생각했는데 그 기간이 너무 길어지면서 축구 팬들의 걱정도 늘었고 그리고 이게 더 답답했던 건 현지에서 소식이 안 들리니까.
네. 네. 네, 이게 중국이 뭐 개방이 됐다고는 하지만 이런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자기들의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감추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에스엔에스도 뭐 활발하게 돼 있긴 하지만 그들의 문제에 대해서 감추다 보니까 이게 어떤 식으로 들어가 그 거기에 들어갔고 또 지금 어떻게 상황이 되고 있는지 뭐 공유되고 있는 건 정말 찔끔찔끔 정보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답답한 게 많았죠.
맞아요. 음,
왜냐면 손준호 선수는 대표팀 자원이기도 하면서 축구적으로도 뭔가 팬들도 되게 많고 또 이렇다 보니까 또 이게 또 가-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범죄도 연루돼 있고 또 감옥에 수감돼 있다고 하면은 걱정이 많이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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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막 정말 범죄를 저질렀으면 모르겠지만 그 문제가 약간 중국 내부의 그 축구계에 있는 그런 약간의 뭐 암투라고 해야 되나요?
음,
그런 문제에 휘말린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조금 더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는데 그래도 그래도 일 년 동안 하시면서 정말 마음고생 좀 돌아오셔가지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 놀란 게 손준호 선수가 정말 좋은 몸 상태 그리고 좋은 폼을 자랑하던 축구 선수였잖아요.
네네.
우리 K리그에서도 그렇고. 근데 일 년간을 거의 경기를 못 뛰어서 괜찮을까 싶었는데 손준호 선수가 몸 관리를 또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또 그쵸, 그렇게 안에서 이렇게 열심히 훈련하고 또 기사를 보니까 약간 배려도 많이 해주고 하- 했다는 거 보니까 원래 이 선수가 되게 성실한 게 장점이고 또 이렇게 몸 관리 잘하면서 활동량이나 이런 걸로 약간 조지는 스타일인데 이런 것도 확실히 자기가 그 지금 상황에서 약간 좌절하고 그런 게 아니라 다음 이제 자기 선수 생활을 이어가게, 이어가려고 하기 때문에 좀 미래 생각해서라도 조금 더 몸 관리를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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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당장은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아, K리그 팀을 구하고 또 그 팀에서 관리가 이루어진다면 내년쯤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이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타국이고 타지고 말도 통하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계속해서 자기의 이 몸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훈련을 했다는 게 정말 대단해요. 그게 또 감옥 안에서 했다는 게, 그리고 얼마나 본인이 답답했겠어요.
네네. 네네.
우리보다 훨씬 몇 배로 엄청 힘든 시간을 보냈을 텐데 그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고국에 돌아가서 대한민국에 돌아와서 또 축구선수 생활을 이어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몸을 만들어 왔다는 게, 아, 정말 이 선수 대단하고 꼭, 꼭 다시 그라운드에서 멋진 모습으로 우리 팬들이 만나는 날을 저는 계속 기다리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이게 중국이 어쨌든 이 비정상적으로 된다는 거 보면서 한편으로는 중국이 많이 활성화되기도 했지만 여전히 중국 리그가 중국이란 나라 자체가 약간 너무 폐쇄적이고 너무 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아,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약간 너무 비정상적이라 앞으로 뭐 중국 진출에 대해서도 약간 이 문제가 약간 좀 선수들이 고민하는 되게 될 것 같긴 합니다.
그쵸. 네. 아, 앞으로 사실 중국 진출은, 아, 시- 어, 좀 쉽게 선택하진 않을 것 같은데요.
근데 뭐 거의 뭐 돈을 엄청 많이 준다고 하더라도 이런 문제가 돼버리면은 이거는 뭐 지금 나오는 보도를 봐서로는 선수 본인도 좀 몰랐던 문제잖아요.
네. 아, 그럼요.
그리고 또 이게 제가 말한 것처럼 중국 내부에서 뭐 약간 그 정치적으로도 엮이고 이러다 문제다 보니까 약간 선수조차 예상하지 못한 일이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중- 선, 선수들이 중국 리그로 가거나 진출할 때는 조금 더 고민할 수 있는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정말 손준호 선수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한국에 돌아왔으니까 걱정 없이 축구선수 생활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고요. 손준호 선수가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기다려주신 많은 축구 팬들에게 또 인사를 전했어요. 간단히 전해드리면, 안녕하세요. 손준호 선수입니다. 인사가 많이 늦었습니다. 저는 무사히 돌아와 가족들과 편안한 시간을 보내며 평범한 일상을 누릴 수 있음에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잊지 않고 관심 가져주시고 기다려주시고 걱정해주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맞습니다.
네, 손준호 선수 앞으로 또 경기장에서 볼 수 있기를 기다리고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손준호 선수 이야기 한번 이 정도로 나눠보고요. 그리고 이제 현지에 우리 하근수 기자님이 태국, 태국에 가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전화 연결을 우리가 할 텐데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인가요?
네. 지금 할 수 있다고 하긴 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태국전 취재를 갔던 태국 현지에 있는, 태국 방콕에 있는 하근수 기자님과 전화 연결을 해서 현지 분위기는 어떻고 대표팀의 분위기는 어떻고 기자회견과 인터뷰는 어땠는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네. 네. 통화 되시나요?
어, 들리시나요?
네, 들립니다.
아, 사와디캅!
<laughs>
<laughs> 아, 되게 신나셨네요, 근수 기자님.
안녕, 안녕하십니까? 아, 전혀 신나지 않았고요. 안녕하세요. 지금 수완나품 공항에 있는 하, 인터풋볼 하근수 기자라고 합니다.
네, 되게 약간 특파원 느낌이 나네요.
오, 사진도 있어요.
어, 약간, 네. 지금 연결이 잘 되고 있나요, 연결이?
그런, 어, 지금 여기 공항이 와이파이가
네? 네. 지금 오지에 있는 거 아니죠?
아, 저기요. 여보세요? <laughs>
이따가 다시 하겠습니다.
색한 것으로 지금 있습니다.
아,
아, 네. 네, 근수 기자님.
아, 아니고, 아니고요. 여기 또 동, 아, 보이기 때문에.
그, 다시 통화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근수 기자님 잘 들리시나요?
어, 네. 네? 네.
말이 너무 끊겨가지고,
잘 들립니다.
아, 네, 네. 그럼 질문을 하나 한번 드려볼게요.
아, 아, 네.
네네. 근수 기자님, 현지에서 우리 대표팀 취재하셨는데, 대표팀 분위기 어제 경기 끝나고 어땠나요?
네. 어제 분위기는 황선홍 감독님 포함해서 선수들 전부 밝은 얼굴을 했고요. 사실 경기 전부터 훈련장에서부터 굉장히 밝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대표팀 관계자에 의하면은 방콕 입성한 후부터 우리 선수들의 조금 부담감이나 긴장감이 좀 완화됐다는 이야기가 많이 있었고요. 실제로 제가 본 훈련장에서도 우리 선수들 굉장히 모습, 경기장에서도 멋집으로 멋. 아니 근데 잘
네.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근수 기자님, 대답, 네, 답변 감사하고요.
네.
그 앞쪽에 얘기는 잘 들렸는데 뒤쪽 얘기가 잘 안 들려가지고요.
네.
다시 한 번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될까요?
네.
그 뒤쪽 부분만, 네.
어, 어, 네. 그래서 경기장에서 본 모습과 마찬가지로 훈련장에서도 굉장히 밝은 모습이었고요. 뭐 이강인 선수 비롯해서 손흥민 선수, 김민재 선수 모두 얼굴에 좀 밝은 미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운동장에서 잘 발현이 됐다고 생각하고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근수 기자님이 오자마자 지금 저희 인터티비 유튜브에 버퍼링이 생겼다고.
네.
네.
<laughs> 아니, 근데 전화 버퍼링은 제가 이해가 되는데 전화 버퍼 볼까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네.
음, 음, 음.